자, 여러분, 오늘 모바일게임 거지키우기 그때도 해봤는데 이번에는 그 크리스마스에 맞게 거지 키우기가 나왔어요. <laughs> 새로운 버전으로. 일단 배경 보시면 창문에 이제 눈이 많이 내리고 있고, 그 거지키우기 주인공이 사라진 다음에 산타클로스가 있죠? <laughs> 산타클로스가 이제 눈알을 붙이면서 돈을 버는 것 같아요. <laughs> 알바 고용을 보시면 이제 그 거지 키우기가 있거든요. 거지. 이거 하나 사주고 싶은데 아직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클릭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이거 누를 때 효과도 생겼고 효과가 달라졌고 브금도 크리스마스 캐롤 느낌이 나요. 저작 걸릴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 돈이 아니라 곰돌이가 올라가고 있죠. 왼쪽 상단에 보시면요. 알바 고용 보시면 이제 루돌프도 있고, 마녀, 성냥팔이 소녀, <laughs> 꼬마 유령, 빙수의 여왕 알바, 숲의 요정, 서린 알바 이렇게 있어요. 눈사람 울라프가 맨 끝에네. 완전 웃긴데? 사슴도 게으른, 허약한, 투덜이, 똘똘이, 멋쟁이, 힘센. 와, 개쩌는데? 사슴 패티가 뭐야? 선물 공장, 마시멜로 공장. 와, 진짜 비싸다. 초콜릿, 보물사슴 이렇게 있어요. 아이템 이따 여러분 써볼게요, 여러분 이거. 그래서 한번 돈을 모아보겠습니다. 네, 거지 키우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고 돈을 모으겠습니다. 갑시다. 클릭하는 거 일단 10,000원을 벌어야 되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돈을 어떻게 벌지? 일단 이걸 올려야겠다. 이거 이전 처음 하는 것처럼 많이 벌어야겠다. 클릭당 돈을 좀 많이 벌게. 일단 저 그냥 거지 키우기 오리지널은 알바 고용도 이제 이 정도 했고, 돈을 모으자. 오, 돈 많이 모은다. 쉽네. 일단 10만원 벌었고, 알바 고용 오리지널 거지를 데리고 올게요. 사장 거지군, 전세계 어린이들에게 줄 인형이 부족하다네. 제발 나 좀 도와주게! 인형 코 좀 붙여줘. 어? 산타 할아버지, 제가 뭘 도와주면 되죠? 돈은 기부할까요? 사장 거지, 친구들 보고 싶다. <laughs> 나 이제 뭐 한 거야 지금? 이제 거지가 <laughs> 돈을 벌다가 이렇게 도와주러 온 것 같아요. 알바하러 왔어, 거지가. 33만원. 알바 고용. 일단 클릭할 때 돈 많이 벌게 이거 할게요. 클릭당 좀 많이 벌게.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비싼데? 지금 이번 거는? 벌써 산타클로스 레벨 100이야 이제. 그렇게 안 비싸요 여러분. 엄청 쉬운 것 같은데 이번 거는? 아닌가? 알바 고용도 해주고. 루돌프 생겼다. 루돌프. 루돌프! 루돌프야, 전세계의 어린이들을 위해 너의 힘을 빌려주어. 방이 좀 어두우니까 내 옆에 그냥 있어. <laughs> 루돌프 영입. 이것도 해주고. 마녀! 잠시만요. 돈 됐지. 오랜만이군, 마녀 여사. 점점 더 젊어지는 것 같아. 그나저나 급한 일이 있는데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독사가를 만들어준다고? <laughs> 폰에 손 올리고 돌리면은 안 되는데, 돌리는 거 안 되는데? 와, 돈 많이 모은다. 와, 진짜 루돌프 여러분 코가 반짝반짝거린다. 헤헤. 친구들 보고 싶다. 빨래 다 말랐나? 와, 돈 많이 모았다. 마녀 레벨 10 만들어주고. 스크루지. 스크루지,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야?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나랑 착한 일 한번 하자. 스크루지 해주고. 스크루지가 이름 어디서 나오죠? 잘 모르겠네? 이거 해주고. 와, 돈 많이 든다 이번에는. 여러분 이럴 때 한번 써야겠네요, 아이템. 클릭당 이거 한번 써볼게요. 가자! 야, 돈 많이 오른다. 아, 저 지금 아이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폰으로. 와, 1000만원 벌었다, 1000만원. 예전 그 거지 키우기 했던 느낌 난다. 됐다. 성냥팔이 소녀. 성냥팔이 소녀야, 성냥을 불을 붙이는 너의 재능을 나에게 빌려주지 않겠니? <laughs> 좋아, 따뜻해. 와, 성냥팔이 소녀까지 데리고 왔어요. 스크루지랑, 네, 마녀랑 거지 알바 사장이랑. 이거 돈 얼마 필요한 거야? 비용이 100만원이네 처음에. 와, 돈 많이 든다. 이제 초당 1만원이 올라가네? 돈 벌기 힘들구나 아직도. <laughs> 스크루지는 크리스마스 캐롤에 나오지 않나요? 그런가? 이럴 때도 아이템 써야겠다. 이거 최면 해주고. 좋아요. 아, 된 건가? 왜 나 낚인 것 같지? 이거 황금 만화 됐네. 황금 만화. 오! 클릭당 100배. 지금 쓰긴 되게 아까우긴 한데 쓸게요. 가자! 지금 쓰기 아까운데 진짜. 1억 1억 1억! <laughs> 와, 벌써 1억대 찍었다. 야, 벌써 1억 찍었어. 알바 고용. 됐다. 꼬마 유령. 언제 봐도 까불거리고 기분 좋아 보이는 유령아, 나 좀 도와주지 않을래? 당연하죠. 뭐든지 맡겨만 주세요. 제가 뭘 할까요? 점점 친구들이 많이 늘어났네요. 자, 산타 할아버지가 돈이 없나봐. 됐다. 빙수의 여왕. 빙수 여왕, 전세계 어린이들을 위해 인형을 만드는 중인데 당신이 꼭 좀 도와줬으면 하는 게 있어. 야, 배고프대. 와, 힘들어. 이건 된 것 같은데요? <laughs> 더 이상 하다가는 내 손이 남아지 않을 것 같아. 귀여워. 좀 더 해볼까? 여기서 아이템 써가지고 한 번 더. 가자! 1억 찍어주고요. 이번 2억 갖고 2억? 2억! 아, 2억 안 됐다. 한 번 더 써야지. 저 황금 진짜 저게 진짜 좋아요. 황금 하나가. 하나 있을 때는 아껴야겠다. 일단 2억 찍었고, 알바 고용. 돈 모자랄 것 같은데? 7, 8, 9. 됐다. 레벨 10. 숲의 요정. 요정아, 전세계 어린이들이 너의 힘을 필요로 하고 있다. 나와 함께 힘을 모으지 않겠니? 숲의 요정까지. 숲의 요정은 뒤돌아보고 있네. 크리스마스에도 이렇게 알바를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알바에 엘사 있을 것 같아요. 엘사 없어요.
네, 맨 마지막에 울라프는 있네, 울라프. 네, 울라프를 키울 만한 돈이 없어요. 한 번에 클릭할 때마다 10,000원이 들어오고 이제 가만히 있으면 19만원이 들어오네. 네, 여기까지 네, 한번 알바 고용 해봤어요, 여러분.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산타클로스로 시작해서 거지 사장이랑 뭐 이런저런 마녀도 있고 성냥팔이 소녀 있고 이렇게 키웠습니다. 더 이상은 이제 RPG, 네, 너무 노동게임이라서 더 이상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여러분도 뭐 아이폰도 있고 구글 플레이도 있으니까 거지키우기 크리스마스 버전 다운받으셔가지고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히바였어요. 안녕. 언제 봐도 까불거리고 기분 좋아 보이는 유령아, 나 좀 도와주지 않을래? 당연하죠.